주님 감사드립니다. 어, 새해 첫 금요 예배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마음을 열어주시옵시고 성령님 자랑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눈과 귀가 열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십육 절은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아멘. 어, 심방을 하면서 우리 교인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니까 우리 광양에 거주하시는 대부분 우리 성도님들은 대부분 직장 따라서 이제 오래전에 이곳에 이사를 하셨다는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 따라 오시고 또 어떤 분들은 남편 따라 오셨고, 그래서 이곳에서 정착하시면서 사신 지가 벌써 뭐 최소 이십 년, 많게는 사십 년 그렇게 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는 이 광양이 여기 계신 성도님들에게 대부분 제이의 고향, 뭐 삶의 터전이 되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뭐 여기 사시면서 제이의 고향, 뭐 삶의 터전이 되었다 하더라도 전에 사시던 고향이나 살던 곳을 여쭤보면요, 모두 그 시절 그 이야기들을 잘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린 시절에 뭐 했고 또 학창 시절에 내가 다녔던 그 지역 학교에 대해서 아, 어제 일처럼 다 기억하시고 이야기들을 잘 하시는 경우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고향들 다 있으시죠? 고향은 우리에게 묘한 감정을 줍니다. 고향을 생각하면 어떠세요? 가보고 싶고 포근해지고 또 그리워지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 마음의 굳은 살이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생각해보고 또 어린 시절을 생각해보면요, 동심으로 돌아갈 때가 대부분 다 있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 절반 이상이 고향을 떠나 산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인가요?
오천만 명, 그렇죠? 대략 오천만 명인데 그 중에 절반이면 와, 이천오백만 명이 예, 지금 다 고향을 떠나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다들 마음 한구석엔 이렇게 고향을 품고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고향에 관한 노래들 잘 아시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아, 산골. 그래요. 산에 살던 사람들은 주로 이렇게 산골 <laughs> 노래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바다의 근처에 사신 사람들은 어떤 노래를 부를까요? 바다 근처에 사신 분들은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랑물 눈에 보이네. 동의 아시죠? 예, 먼 해외에 계신 분들은요, 꿈에 본 내 고향 잊을리오 그러면서 <laughs> 그렇게 고향에 대한 노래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향에 대한 노래, 때로는 쓸쓸하고 때로는 외로울 때 이렇게 고향에 대한 노래를 들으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 인생도 외국인, 나그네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외국인, 어, 외국인? 헬라어로는 크세노이라고 그래요. 크세노이. 사전적 의미로 보니까 이 외국인은요, 낯선 사람, 생활 양식이 달라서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을 통틀어 외국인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가수 중에 스팅이라고 아세요? 영국 가수인데 혹시 뭐 Shape of My Heart 들어보셨나요? <laughs> 이 스팅이라는 가수의 가사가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Englishman in New York 아시죠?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노래는 안 부를게요. 한국 가사가 이래요. 저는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차를 마시죠. 왜일까요? 이 가수 스팅이 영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국인들은 커피를 마시지 않고 차를 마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I'm alien 그래요. 에일리언? 외국인 그런 소리죠. 맞아요. 외국인은, 외국인은 이렇게 생활 양식이 달라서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을 뜻합니다. 나그네는 무엇이냐? 나그네는요, 임시로 거주하는 사람, 그리고 어떤 이유로 타향에 머물러 있지만 돌아갈 고향이 있는 사람을 나그네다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미국이나 뭐 먼 외국에 있는 것처럼 뭐 굳이 뭐 외국에 뭐 이민을 가지 않더라도요, 우리가 나그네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한국 땅에 살고 있고 이 광양 땅에 있더라도 여러분들 돌아갈 고향이 있으면 나그네입니다. 여기 혹시 고향이 다들 계시죠? 아마 마음은 나그네처럼 돌아갈 고향이 있는 분들이 아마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명절 되면은 대부분 고향 찾는 사람들 생각합니다. 그런데 고향 생각하고 또 명절 때 되면은 문득 문득 생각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나그네 된 그런 삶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땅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까? 한번 이 말씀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믿음 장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러면서 훌륭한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요. 여러분, 히브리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누구 소개합니까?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모세, 다윗, 많은 성경 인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들 열심히 살았던 성경의 인물들이에요. 그런데 그들 마음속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람들 다 같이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이방인이요 나그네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이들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의 땅에서 산 것 같이 장막에 거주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상 이십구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다윗이 이런 말을 해요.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 아까 언급했던 아브라함부터 이 다윗까지 보면요, 한평생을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 다윗도 그런 것 같아요. 대상 이십구 장 십오 절에 보시는 것처럼 이 다윗도 나도 한평생 살아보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일이 그저 나그네였고 지나가는 행위과 같았다, 지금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자기 정체성이 분명합니다. 내가 이 땅에 지금 살아도요, 결국 하늘 본향집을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면요, 이 땅에서 사는 모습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짐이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짐이 가볍죠. 맞아요. 가볍습니다. 짐이 많으면요, 나그네는 인생길이 힘들어집니다. 제가 처음 가본 해외 첫 나라가 필리핀이에요. 필리핀.
예, 필리핀에 처음 갔었는데 예, 그때는 처음인지라 이제 뭘 가져갈지 뭘 어떻게 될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현지에 가면은 이제 현지 음식을 먹는 것이 당연한데 그거 모르고 이제 외국 가니까 이것저것 챙기자 그래서 쌀이며 반찬이며 김치며 다 챙겨갔습니다. 낑낑거리고 챙겨갔어요. 무척 더운 날씨였습니다. 게스트하우스 갔습니다. 다 있더라고요. 아, 그거 알았으면 챙겨가지 말걸. 그걸 굳이 다 챙겨갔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깨닫지 못하고, 그거 깨닫지 못하고요. 이제 돌아오는 이제 막바지 일정에 또 욕심이 난 거예요. 아, 이거 필리핀에 있는 이 물건들 한국 가져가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필리핀 하면 여러분 망고가 유명하죠. 망고며 또 필리핀에 있는 커피, 그리고 시장에서 뭐 반바지 잔뜩 샀습니다. 예, 그걸 다 구입하고 인천공항에 내렸어요. 예, 망고는 세관에 뺏겼습니다. <laughs> 그리고 반바지는요 입었는데 통풍이 안 돼가지고 입다가 버렸고요. 그리고 이 필리핀 커피는 제 입에 맞지가 않았어요. 아, 얼마나 미련합니까, 여러분? 그래가지고 생각한 게 있습니다. 다시는, 그래서 요새는요, 뭐 해외를 갈 기회가 있거나 선교를 나가면 될 수 있으면 잘 안 사옵니다. 왜일까요? 한국에 오면요 더 좋은 게 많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면 더 편히 쉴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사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짐이 무거우면요 이렇게 나그네 길이 힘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본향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사람임을 우리가 안다면요 세상의 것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신경 안 쓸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신경 안 쓸 수는 없지만 우리가 본향을 생각한다면 이 세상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세상 것에 너무나 신경 쓰지 않고요, 사람들 때문에 미워하지 않고 내가 더 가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천국길을 향해서 더욱더 내 발길을 하나님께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이들이 태어나면 손을 꼭 쥐고 태어나죠. 막 응애응애 신기해요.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을 놓는 것처럼 두 손을 쭉 핀 채 인생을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애착을 가지고 신경 쓰고 그리고 가지려고 했던 것들 천국 갈 때는 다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몸은 출애굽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마음은 출애굽하지 못했어요. 출애굽을 하면서 광야길을 걸으면서 매일매일 어디를 생각했습니까? 애굽 땅 이집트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광야에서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소망했던 가나안 땅에 여러분 이 사람들 못 돌아갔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광야를 열심히 걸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보니까 광야를 못 들어갔다는 거 여러분 얼마나 통탄스럽고 원망스러운 일입니까? 나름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영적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보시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일 다 그냥 팽개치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laughs> 기도하라 말씀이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삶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 땅이 중요할까요? 이 땅에서 사는 일이 나중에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하늘나라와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 예수님 잘 믿고 열심히 살되 이 땅에 정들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왜일까요? 돌아갈 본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글을 읽었습니다. 오래전에 이제 미국으로 이민 간 목사님이 쓴 글입니다. 이분이 미국으로 이민을 하셨어요. 그리고 시민권을 획득하고 시민권을 획득하니까 법적으로 이제 미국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목사님의 고향이 이북, 북한 평양이었다고 해요. 이제 점점 이 목사님의 나이가 드니까 고향이 점점 그리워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여권 있으면 북한에 가요, 못 가요? 못 가죠. 근데 이 당시 수십 년 전에는 이 미국 시민권자들은 미국의 시민권자들은 이 북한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여행을 신청을 했습니다. 허락이 났습니다. 그리고 북한으로 간, 미국에서 북한까지 직항이 없으니까 이제 북경을 들려서 평양에 들어갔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이 북한에 체류하면서 동네도 방문하고 그 목사님이 살던 지역들을 다 돌아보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미국 한인 신문사의 요청이 들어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목사님, 이번 평양에 가셨는데 고향 방문 어떠셨습니까? 라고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앞으로는 고향에 안 가겠습니다. 왜요? 가보니까 산과 강 모든 것은 그대로인데 사람이 변했습니다. 인심이 변했습니다. 환경도 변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고향 안 갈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 목사님은 마음 한구석에 고향에 대한 기억, 그 그리움은 여전했지만 그럼에도 돌아갈 본향, 아버지 나라는 변함이 없는 곳이라는 그 말의 내용이 이분, 이 목사님이 쓰신 글의 취지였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시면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향을 사모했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든지 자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로 돌아올 기회가 있었습니다. 고향을 나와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나와서 생활했죠. 어, 창세기를 보시면 아브라함의 타향살이가 순탄했습니까? 먹을 것이 떨어질 때도 있었고 가뭄도 겪었고요. 사람들에게 오해도 받았고 그리고 타 민족에게 괄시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만약에 아브라함이 도저히 못 참겠다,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자, 이런 기회가 없었을까요? 분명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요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는 길이 험하고 어려워서 고향을 그리워하지만요, 나에게 있는 고향은 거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나은 본향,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집을 아브라함도 알았기 때문에 그 고향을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한다면 우리가 돌아갈 본향, 하늘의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온전히 바라는 것이 오로지 이 땅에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봉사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천국 본향을 생각하지 않는다면요, 어때요? 남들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그네의 길 평안할까요? 평안하겠습니까? 왜 대답이 없으십니까? <laughs> 예, 나그네의 길, 예, 평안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가 있는 정말 험악한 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뭐 유럽 여행 좋죠. 뭐 스위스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랜 여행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중에 거기서 살고 싶으세요? 집에 오고 싶으세요? <laughs> 집에 오고 싶으시죠? 맞아요. 어, 아무리 해외가 좋고요, 뭐 산이 좋고 뭐 유럽의 그런 풍경들이 좋다 한들 집 떠나면 다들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뭡니까? 집 떠나면 고생이, 아, 그건 <laughs> 집 떠나면 고생이다, 그 말을 합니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내 집에 돌아와서 참 안식을 누릴 때까지 나그네의 길은요, 그런 것 같습니다. 고난의 떡, 눈물의 잔을 마시며 사는 것이 이 나그네의 삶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은요, 그러한 인생길을 살면서 소망으로 인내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살지만 내가 장차 돌아갈 하나님 나라, 고향집, 그 집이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곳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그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 이것이 우리 선진들의 소망이며 믿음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살다 보면 때로는 또 자주 생각지 못한 일 만납니다. 아픔도 겪습니다. 속상한 일 겪어요. 억울함도 당하고 또 야속함, 또 안타까움, 그리고 질병과 슬픔 속에서 우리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런 모든 속상함들, 뭐 질병, 안타까움, 이거 나만 당하는 게 아닙니다. 종류만 다를 뿐 누구나 다 똑같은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장차 돌아갈 고향집, 그 본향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서두에 고향 언급했습니다. 예, 이번에 올해, 아, 작년이군요. 작년 설에 이제 집에 갈 때 네 시간 갈 거리를 무려 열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차로 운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힘들지만 그래도 신나게 갔을까요? 맞아요. 힘들지만 <laughs> 신나게 운전하고 갔어요. 왜 그렇습니까? 고향에 가면, 집에 가면 보고픈 가족들 만납니다. 제가 먹고 싶은 음식, 예, 저희 집에서 <laughs> 저희 처가에서 <laughs> 준비해주는 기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집에 가면 또 마음도 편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잘 아시는 연어 아시죠? 연어의 희귀 본능 잘 아시죠? 연어가 원래 민물에서 태어나서 바다에서 내려 살다가 산란기가 되면 다시 본능적으로 태어난 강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여러분, 원래 나이아가라 폭포에 연어가 안 살았대요. 혹시 아세요? 나이아가라 폭포에 원래 연어가 살지 않았답니다. 어, 한 어류학자가 실험을 한 거예요. 이 어류, 이 연어의 희귀 본능에 대해서 실험을 했는데, 이 어류학자가 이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에다가 이 연어를 방목해서 풀어서 거기서 살게끔 한 다음에 이제 그 성체가 돼서 다 자란 이 연어들이 이 나이아가라 폭포로 주변에 살다가 다시금 이제 바닷가로 나가서 산 겁니다. 그런데 몇 년 뒤에 산란기가 되어서 이 나이아가라 폭포 주변으로 이 연어들이 뛰쳐오르는 것을 포착하게 되었고, 어느 순간 이 나이아가라 폭포 주변도 이 연어의 산란기가 되면 돌아오는 서식지가 되었대요.
아, 그거 보고 참 연어 입장에서도 야, 고향이기에 돌아갈 집이 있구나, 이렇게 회귀 본능이 있구나, 자, 그런 것이 생각났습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영혼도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돌아갈 내 고향, 내 주님 맞아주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남겨진 시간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뭐 길든 짧든 우리 예수님 잘 믿고 믿는 사람답게 온전하게 살아가다가 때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 고향 집, 우리의 본향, 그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우리 골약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속상한 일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언급했죠? 우리에겐 돌아갈 본향이 있습니다. 아마 거기 가면 우리 주님 맞아주시면서 주님 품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기쁠까, 그 상상을 하시며 그 생각을 하시며 올 한 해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우리 골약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